토닥토닥 주님이 살아 역사하십니다. 그 주님을 힘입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 안녕하세요. 핫딸입니다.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. 아멘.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. 저희 둘째 아들이 중간고사 겸 기말고사를 기도한 대로 시험에 들지 않고 잘 마쳤습니다. 주님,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시험이 끝나자 아들이 말합니다. 엄마, 저 이제 실컷 책 읽고 싶어요. 도서관 같이 가요. 그래서 아들과 함께 도서관에 갔습니다. 도서관 입구에 들어가는데 광고가 붙어 있습니다. 시월과 십일월은 책을 원래는 다섯 권인데 열 권 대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가을이 독서의 계절 아닙니까? 이 광고를 본 아들은 덩치가 산만한데 그 광고 앞에서 막 춤을 춥니다. 너무 행복하다고 저를 보며 가장 밝은 얼굴로 막 웃습니다. 아들의 모습에 저도 함께 미소가 지어집니다. 도서관 안에서 책을 고르는데 읽고 싶었던 소설책과 함께 여러 방면 다니면서 책들을 고릅니다. 제 대출증까지 하면 이십 권을 빌릴 수 있어서 저도 안 읽었던 기독교 도서를 몇 권 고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아들이 책을 너무 좋아하는 모습에 제 것을 포기하고 이십 권을 모두 고르라 했더니 더 기뻐합니다. 신기하고 놀라울 따름입니다. 저희 둘째는 어려서 조금 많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아이를 위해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많이 드렸습니다. 기도를 많이 했지만 내용은 한 가지였습니다. 살려만 주세요. 새벽기도 다녀와서 아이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제가 기도를 합니다. 그런데 신기하게 잠결에도 꼭 아멘을 해서 저를 기쁘게 하곤 했습니다.
많이 아픈 아들이었기에 다른 욕심은 다 가지치기 해지고 다 내려놔지더니 마음속에 건강하게만 크기를 소원하게 된 것이지요. 그리고 아빠의 교육 철학에 의해서 아이들, 아이가, 아이들이 학원을 한 번도 안 가고 스스로 학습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기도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 책을 읽게 그렇게 하였습니다. 그리고 매번 아이에게 책 대장이라는 별명을 불러주기도 하였고요. 저는 아들과 도서관에 다녀오며 하루 종일 아들이 책을 보며 기뻐하는 모습이 자꾸 떠올랐습니다. 그러면서 주님을 불렀습니다. 주님, 혹시 제 모습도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있나요? 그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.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. 아멘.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. 하나님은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시는구나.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신다는 믿음, 또한 하나님을 찾는 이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믿음입니다. 감사하게도 기도하며 제가 주님을 찾았기에 주님이 이 말씀을 주셨고, 오늘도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은혜를 쓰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 저를 주님이 기뻐하심이 느껴져서 제가 또 기뻐졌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글을 쓰며 이 찬양이 생각났습니다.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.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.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. 아멘. 사랑하는 주님, 매 순간 주님이 주인 되셔서 시퍼렇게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하시고 주님의 빛이 제 안에, 우리 안에 살아서 뿜어지는 그런 삶 살게 하옵소서. 주님이 우리를 보시고 주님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시길 원하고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끝까지 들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핫딸이었고요. 함께 복음을 살아요. 또 만나요.